저를 테토남으로 만들어주시기. 잘 안 들린다 임마. 저를 테토남으로 만들어주세요. <laughs>
아니 학교에 잘생긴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그게 말이 돼?
우리도.
이서야 너는 좋아하는 사람 없어? 영화관 알바하면서 연애 한 번쯤 해봐야지. 그렇게 말하는 너도 남친 없잖아. 닥쳐라. 진짜 학교에서라도 관심 있는 사람 없어?
난 잘 모르겠네.
야야 서민 오빠 있잖아. 서민 오빠. 서민 오빠 어때? 그래 이서 완전 테토녀잖아. 그래서 남자도 테토남 좋아해. 테토남. 테토남? 그래? 내가 테토남이야? 서민 오빠!
서민 오빠!
Hi.
선배님이 무슨 테토남이야. 에겐남이지.
야 그러면 이거 한번 만져봐봐. 이래도 애견이야?
어, 단단하긴 하네요.
오빠 저도 만져볼래요. 넌 안 돼. 이서만 허락해주는 거야. 이것 봐. 이 오빠 이서 좋아한다니까. 하하하. 티 많이 났어? 이서야. 응? 그럼 저기 민철 씨는 어때? <laughs> 아 뭐래. 너나 사겨. 아 꺼져 이년아. 야 왜 그래 너희. 민철 씨가 어때서. <laughs> 다 들린다 이 씨발 새끼들아. 그래서 이서는 어떤 남자가 좋아? 테토남? 에겐남?
나는 테토남?
야 민철씨 테토남이잖아. 얼굴만. <laughs> 예이씨. 뭐야 혹시 들은 건 아니겠지? 아 그니까 막 뭐라 하는 거 아니야?
씨발 새끼들. <laughs> 그깟 기집애 같은 남자애 하나 못 이겨서 내한테 온기가. 그니까 네가 좋아하는 딸내미가 그 뭐시냐, 그 포테이토남을 좋아해서 니도 그 포테이토가 되고 싶다 그기제.
그 포테이토가 아니라 테토.
아이 그기나 그기나. 내 같은 사람이 포테이토남이고 네 같은 사람이 에겐남인 거지.
뭐 굳이 따지자면 그런 셈이죠.
또 사람을 또 나누고 있어. 세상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. 니는 근데 생긴 건 완전히 포테이토인데 니가 뭘 에겐남이고. 뭐고? 남자의 기본 전제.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눈물을 보이지 않는다. 이게 기본이야. 니는 벌써부터 글로 먹었어 임마. 그냥 돌아가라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뭐라고? 하나도 안 들린다.
죄송합니다.
참 사과를 왜 하는데? 니 어디 가서 뭐만 하면은 죄송합니다 부터 하제. 두둥. 죄송할 거면 니 자신에게 죄송해라.
흠칫.
내 이만 가볼 테니까 다른 사람 찾아봐라.
어?
어 아리나. 어? 아 채영이라고? 아 미안하다.
여기 돼지 특으로 하나 주이소.
예, 돼지 특이요.
야, 이 새끼야. 또라이야 뭐야 이모. 어디까지 쫓아오는데? 아이 그게 아니라 말씀드리기는 뭔가 좀 그런데 근데 그렇다고 포기하기에도 뭔가 좀 그렇고 테토남이 되고 싶은데 주변 아는 사람도 없고 해서 가만히 있기도 좀 그렇고 하니까. 예. 하, 니 그렇게 포테토남이 되고 싶드나?
포테이토가 아니라 테토라니까.
네, 되고 싶죠. 그럼 자신감을 가져라. 네 언제까지 무시만 당하면서 살 건데. 니라는 남자의 한계는 정말 거기까지밖에 안 되나? 여자랑 섹스를 하고 싶은 거 아니냐?
아우, 개찐따 새끼. 어디서 냄새나는 것 같지 않아?
아, 더러워.
선생님, 섹스가 하고 싶어요.
그렇게 나는 스승님과 함께 한 달간 혹독한 훈련에 들어갔다.
자, 하나, 둘, 끝까지 땡긴다.
더 땡겨 이 새끼야!
오 씨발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. 내랑 어떻게든 템포 맞춰라. 네가 내를 딱 한 대라도 때리면 오늘 훈련 여기서 끝이다.
넵! 그럼 갑니다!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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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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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고로 진정한 남자라면 남의 눈치는 보지 않는 법이다.
명심하겠습니다. 미친 새끼 아니야?
뭔 소리야 이거?
나도 같이 볼래.
나무아미타부츠, 나무아미타부츠, 나무아미타부츠.
이제
충분한 것 같네. 넌 진정한 포테이토남이다. 스승님, 포테이토남이 아니라 테토남이라니까요.
어, 신호 바뀌었어? 아니, 아직 안 바뀌었는데. <laughs> 역시 신호법규 다 지키면서 달리는 게 제일 재밌어. 뭐야 저 미친 새끼. 야, 사람 치였다.
웅성웅성웅성 웅성웅성웅성 웅성웅성웅성.
야, 근데 저 사람 멀쩡한 것 같은데? 야, 그래서 내가 거기서 쉬고 가자 했는데 걔가 뭐랬는지 알아? 뭐라고 했는데? 표정에서 지 기분이 다 드러나는 게 보이는 거야. 웃겨 죽겠어 진짜.
좀 지나갈게.
응? 어?
두둥.
민철 씨? 에?
그놈.
민철 씨야?
툭.
어? 어디서 뭐 하다가 이제야 오신 거예요?
멈칫. 날 치다 왔다.
민철 씨 뭔가 분위기 많이 바뀌지 않았어? 나 좀 젖은 것 같아. 응?
69번 고객님, 주문하신 메뉴 나오셨습니다.
응?
두둥.
민철 씨 잘린 게 아니었네요. 잘려서 안 나온 줄 알았는데. 뭐야? 뭐 어쩌자는 거지? 뭐 말을 하세요.
아, 아니에요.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 <laughs>
뭐야? 저기 로비 청소나 하세요.
넵.
쓱싹 쓱싹 쓱싹
하, 이사씨 앞에만 서면 긴장이 돼서 원래 모습으로 돌아와 버리잖아. 어떡하지?
쓱.
진짜 웃기지? 야, 이거 한 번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내가 고등학생 때 일인데.
슈발, 둘이 사이 존나 좋네.
하, 나 같은 건.
야, 여기 완전히 늘어졌네.
응?
웅성웅성웅성웅성 웅성웅성웅성 웅성웅성웅성.
야, 이러기 있어? 야, 아우야 좀 어떻게 해봐라. 예, 행님. 야, 우리 이거 영화 안 봤다니까? 그니까 환불해달라고.
저 손님, 영화관은 그런 구조가 아닙니다. 관람하지 않으셨어도 환불은 어려우세요.
야, 얘네 완전히 늘어졌네? 어야. 영희! 이 씨발년이 얼굴 이뻐서 좋게 좋게 말할라 했더니만 안 되겠네.
덥석.
아, 저기요. 왜 이러세요? 이거 나요.
<laughs> 웬만한 여자는 내 힘에 꼼짝도 못한다고.
아, 좀 놓으라고, 이 씨발 새끼야.
뭐!
아, 좆도 없는 새끼가 왜 자꾸 입을 털지?
행님, 어쩔까요? 이 새끼 말로 해선 안 되겠네. 말로만 하니까 우리가 우습지. 어, 이 씨발년아. 얼굴이 이쁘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네 비위 맞춰주더지. 우린 아니거든. 빨리 환불이나 해줘봐. 다치기 전에. <laughs>
이런 미친 새끼들. 선민씨, 보고만 있지 말고 좀 도와줘요. 이런 씨발.
똑딱똑딱똑딱똑.
위험한 거 아니야? 어? 하하, 이거 어쩌나. 네 편 아무도 없는 모양이네. 일로 와 이년아.
아!
철푸덕.
하하하하. 걱정 마. 얼굴은 안 건드릴게.
어?
에?
두둥 두둥.
뭐야? 다치기 싫으면 못 본 척하고 그냥 지나가라.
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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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
네, 민철씨?
여자 앞이라고 센 척은.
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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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.
응? 이. 아. 아.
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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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.
저기. 고마워요.
어, 오, 고마우면은 내랑 커피 끝나고 알바 한잔 하든가.
아, 좆됐네. 자, 남자는 뭐다? 자신감, 자신감! 그거 하나면 여자들 다 꼬실 수 있어. 스승님, 전 틀렸습니다. 자신감을 가져도 안 되는 사람이 바로 접니다.
알바 끝나면 오밤중인데 뭔 커피예요. 술이나 한잔하죠.
에? 그럼 시작할게요. 스승님, 저도 이제 섹스를 합니다. 끄덕. 슥. 어?
왜 그래요?
이서씨, 혹시 남자예요?
몰랐어요?
아. 아! 아! 내가 뭘 위해서? 내가 뭘 위해서! 이 씨발년, 아니, 씨발놈아. 아, 아! 어, 벅. 이서씨? 왜 그래요?
그렇게 소리를 지르면 제가 더 흥분되잖아요.
에? 에? 아!
이서야, 그럼 저기 민철 씨는 어때?
응? <laughs> 아, 뭐래. 너나 사겨. 아, 꺼져, 이년아. 야, 왜 그래, 너희. 민철씨가 어때서. <laughs>
뭐야, 혹시 들은 건 아니겠지? 아, 그니까 막 뭐라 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이서는 어떤 남자가 좋아?
나는 테토남? 보다는 귀여운 남자가 좋은 것 같아. 내가 확 따먹어버릴 수 있는 그런 남자 있잖아. <laughs>
음.